2019년 새해 모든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대사 신앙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월 6일은 주현절입니다. 주현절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당신을 세상에 드러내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초자연적이시며 물리적으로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지요. 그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존재와 그의 역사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시된 성경을 통하여 당신의 종들과 선지자들을 통해 우리가 알 뿐이지요. 하나님은 당신을 세상에 그렇지만 다 볼 수 있도록 누구나 알 수 있도록 드러내셨으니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의 나심 이후에 가장 먼저 오는 교회력의 절기가 주현절 에피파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음을 교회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 깜빡이는 오늘 철거합니다. 이해되시죠? 네. 여러분 교회력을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오늘 왜 철거하냐면 1월 첫 주라 하는 게 아니고요. 주현절이라. 오늘 예수님이요, 빛으로요, 진리로요, 길로요, 생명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세 가지로 나타나 있어요. 우리는 2월 말까지 이 주현절기의 예배를 드리게 될 때 첫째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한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오늘 보는 사건 하나, 또 하나 다음 주일 주현 후 첫 번째 주일은 주님 수세주일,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사건, 이걸 통해서 오늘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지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 오늘 이 사건 하나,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께서 가장 처음으로 이적을 베푸시던 당신 자신이 포도주요 당신 자신이 생명의 물이심을 드러낸 사건, 이것이 바로 주현절기에 우리가 보게 될 말씀의 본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개정 공동성서정과를 개신교의 말씀의 전통을 따라서 이어오고 있는 것은 오늘 카톨릭 교회도 비슷한 전통을 갖고 있어요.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겹칩니다. 말씀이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요, 그리스도도 한 분이고 성령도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의 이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현절에는 새해를 시작하는 의미와 함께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그 빛 되신 주님을 따라 살아감을 고백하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배를 시작하며 예배의 부르심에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시편 72편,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왕이신 그리스도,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으로 오늘 우리 안에 영하고 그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겠나이다. 이렇게 예배의 부르심에 응답했으니 오늘 이 예배의 다짐과 결단이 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왕이 예수님이시지요. 이 예수님이신 것을 알아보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 오늘 저들은 점성가들이라고 했습니다. 별을 연구하고 하늘을 바라보며 징조를 분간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그들은 별을 따라왔어요. 그 별을 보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마태복음 본문 2장 2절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있는데 오늘 우리는 그 별을 쫓아서 여기까지 왔다. 오늘 그것은 왕의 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점성가들이니까 오죽 별 연구를 많이 했겠습니까? 하늘의 별과 징조를 보니까 아, 저 서쪽에 유대 땅에 아마 그 즈음에 왕이 났구나. 오늘 그 별을 보고 왔습니다. 알았습니다. 확실했습니다. 왕의 별이라는 것을. 그리고 예견합니다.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를 찾아서 보기를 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사의 신앙가족 여러분, 올 한 해 왕이신 그리스도, 오늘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을 늘 바라볼 수 있고 기대할 수 있고 만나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이 올 때 그냥 왔나요? 본문 11절입니다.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랬습니다. 당대에 귀한 것이고 아주 소중한 것들입니다. 저들은 그 별을 보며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저들의 마음으로부터 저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 예물을 준비했어요. 빈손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왕에게 경배할 합당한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멀리서부터 말이죠. 다른 데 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왕, 그 나신 왕에게 이것을 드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1독서인 이사야 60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미리 예견하여 알려주었습니다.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 앞에 찬송하며 전파할 것이라. 오늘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이 이렇게 오심과 그가 경배받으시고 그가 또한 온전히 이 땅 안에서 전파될 것임을 예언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오늘 이 한 해 우리의 모든 이 예배가 왕이신 주님을 찾아 합당한 예의를 갖춘 예배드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막이 나오죠? 밑에? 예.
방송실은 별을 쫓지 말고 나를 잘 쫓아오라고. 졸면 안 되니까. 올해 여러분 예배 잘 드립시다. 합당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왕께 드림의 예배가 되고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모든 이들의 왕으로 선포되고 드러나 있고, 그래서 이것을 믿던 믿지 않던 각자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현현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제자들과 사도들 그리고 초대교회는 믿었습니다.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사도 바울에게도 이러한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셨고, 바울은 이 믿음과 은혜를 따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으니, 오늘 제2독서 에베소서 3장은 이방인 전도가 왜 필요한가를 바울의 고백을 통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으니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셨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으니 그가 왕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바울에게 주신 은혜요. 바울은 이것을 주체할 수 없어 자신의 동족 유대인과 나아가 이방인들에게까지 이것을 전하게 되었으니, 이어지는 에베소서 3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 위에서 내가 일꾼 되었다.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 그리고 사랑의 나눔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변할 수 없는 성경의 진리이고 이사야의 예언된 말씀과 오늘 마태복음에 드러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오늘 이 동방의 박사들의 경배와 예를 갖춤이기도 했고, 오늘 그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았던 바울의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의 기쁨과 감사가 이 한 해 52주 동안 쭉 이어질 뿐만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기쁨과 감사만이 되지 아니하고, 우리 지역을 돌아보십시다. 우리 동네를 돌아보십시다. 오늘 우리의 주변 이웃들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저들에게도 오늘 바울이 받은 그 은혜, 바울이 오늘 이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아 저들에게 이 복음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명으로 불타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주현절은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보고 확신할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을 전하고 증거해야 된다라는 사명을 받게 되니, 그러므로 두 번째로 올해 우리 교회는 구원의 복음 함께 자녀됨을 위해서 가서 전함이 됩시다. 가서 전하십시다. 가서 알려줍시다. 오늘 이 다짐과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